자, 아버지가 됐다면은 주목하세요. 우리 가족의 패밀리카로 준비한 차량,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올뉴 쏘렌토 차량 준비했고요. 아버지가 됐으니까 이제 유모차를 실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실을까요? 뭐 여기서 그냥 수동으로 열고 이러실 거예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준비되어져 있는 올뉴 쏘렌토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차량 운행하시면서 편의적인 옵션이죠. 이 올뉴 쏘렌토는 럭셔리 프레스티지 뭐 요런 거에 이런 옵션 안 들어갑니다. 노블레스부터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가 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을 거고요. 전차주가 또 어떻게 관리를 했냐, 방석을 다 일열에는 깔아놨고 대시보드 커버까지도 이렇게 깔아놓은 모델이다. 그럼 전차주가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느껴지시죠? 그게 끝이 아니고 위에 한번 보시면은 천장 엠보싱, 방음 처리까지도 다 해놓은 차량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오프닝에서 보셨던 것처럼 옵션 많이 들어갔고 또 등급도 좋은 노블레스 등급의 녀석으로 올뉴 쏘렌토는 제가 준비를 해봤다. 올뉴 쏘렌토의 디젤 이 점 영 노블레스 등급이라고 했어요. 노블레스면 진짜 높은 등급이에요. 노블레스부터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가 들어갔는데 막 프레스티지 럭셔리 등급에 들어가는 노란색 할로겐 헤드라이트 껴있으면은 딱 봐도 옵션 낮아 보이잖아요. 노블레스부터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까지도 포함되어져 있는 녀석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등록했고 이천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이 다음에 더 뉴 쏘렌토가 이천십칠부터 나왔던 걸 감안을 했을 때 올뉴 쏘렌토 가장 마지막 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 이제 거의 다 온 차량이다. 성능 기록부 딱 띄워드리면은 무사고 차량에 본넷, 휀다 교환 이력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단순 무사고에 볼트 체결부이기 때문에 뭐 사고랑 전혀 연관은 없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엔진과 미션 하체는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걱정 없이 그대로 소모품만 가시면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칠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거예요. 비싸지 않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 비교를 했을 때 그래 한 프레스티지에 이 정도 키로수 이 정도 연식이면은 괜찮네 라고 할 수준에 그 괜찮네를 뛰어넘어서 노블레스 등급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디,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추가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까지도 가지고 갈 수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일단은 이 올뉴 쏘렌토, 더 뉴 쏘렌토 차이점 첫 번째로 데이라이트가 위에 있냐 아니면은 헤드라이트 아래에 있냐, 이걸로 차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데이라이트가 위에 있죠. 올뉴 쏘렌토, 더 뉴 쏘렌토는 이렇게 데이라이트가 아래로 들어간 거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저는 마음에 드는 건 흰색만 나오는 게 너무나도 이뻐요. 주황색 막 옛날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 요런 할로겐 램프가 아니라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라는 거죠. 자, 앞쪽에 전면부 그릴 보시면은 크롬 벗겨진 부분 없고요. 크롬 라인도 깔끔하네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방 감지기는 당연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는 뭐 기본적인 거니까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오, tread도 좋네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휠 컨디션도 좋습니다. 합격이에요. 이건 진짜 합격. 사이드미러 리피트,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보기 전에 잠깐만요. 전차 주고 한 거 또 하나 더 발견했어요. 리플렉터 스티커. 요거는 별거 아니에요. 뭐 쿠팡에서 한 만 원? 만 원이면은 양쪽 살 거예요. 그냥 스티커예요. 근데 좀 세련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스티커만 붙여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검정색 차량이고 광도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는 없고요. 이쪽에 피피에프 필름 바른 흔적도 아직 있네요. 거기에다가 문콕이나 스크래치도 많이 없어요. dent도 거의 없고, 조금 뭐 찾자면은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는 있을 수는 있는데 장점이 뭐예요? 검정색 차량이잖아요. 문콕으로 인한 붓칠 있다고 해도 티가 안 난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앞에 타이어 tread 좋았죠? 뒤에도 분명히 좋을 겁니다. 뒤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진짜 좋네요. 휠은 그 사람이 어떻게 운전을 했을지가 예상이 되는 첫 번째가 휠이에요, 여러분. 운전 습관 아니면은 운전 능력을 볼 수 있는 건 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이 올뉴 쏘렌토의 엘이디 라인 요거죠. 이쁘죠? 자, 전동 트렁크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전동 트렁크도 다시 한번 유모차 실을 때 여러분 이런 거 있어야 돼요. 전동 트렁크 진짜 무조건 있는 거 추천드리고, 이게 일반 승용차처럼 트렁크만 여는 게 아니라 유리까지 같이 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차주가 이쪽에 트렁크 매트를 벌집으로 하나 깔아놨고요. 이 아래는 순정 매트가 들어가 있네요. 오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또 장점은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이용할 수가 있다는 점이죠. 원래는 칠 인승이면 여기가 삼 열 시트겠죠? 근데 칠 인승이면은 삼 열에 태울 수 있는 거 정말 한 세네 살 정도 애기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 한번 보셨고요. 운전자 쪽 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는 없고요. 뭐 시간이 지나면서 당연히 이런 플라스틱에는 오염과 아니면 스크래치들이 조금씩 올라올 수는 있어요. 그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판 상태는 괜찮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 열 탑승하면서 천장부터 봐주시면은 천장 엠보싱 작업 쫙 끝내놨습니다. 확실히 깔끔하게 잘 끝내놨고요. 이 엠보싱 천장뿐만 아니라 앞에 선 바이저까지도 같이 갈아놨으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면 되고, 가죽 컨디션 보시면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아이들 있을 때 아이스픽스 무조건 중요하죠. 전부 다 달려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 구 컵홀더 공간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이 열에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되어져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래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런 거, 전차주가 발길질 흔적 남는 거를 싫어했다는 거겠죠. 이런 거는 중요해요, 여러분. 얼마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관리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지금 천장 엠보싱 때문에 아마 이 열의 실내 등을 다 죽여놓은 것 같아요. 근데 전차주가 그래서 뭘 해놨냐, 여기 한번 보여주시면은 여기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 이백이십 볼트 단자, 이거는 캠핑하실 때 좋겠죠. 요게 뭐냐, 자, 보여드릴게요. 누르게 되면은 풋등, 풋등이 들어옵니다. 이 열과 일 열 전부 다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은 풋등을 켜놓은 상태, 어, 보시면은 지금은 풋등을 끈 상태, 풋등 켜고 일 열까지도 불 다 잘 들어오는 거 확인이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진짜 인테리어적으로도 추천드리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열 가보시죠. 자, 일 열 탑승하기 전에 전차주가 이 운전석과 조수석에 방석을 깔아놨어요. 보니까 요런 부분에 조금씩 쿠션이 더 들어가 있는 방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래서 아, 아래 뭐 찢어짐이 있어서 숨겨놓은 거 아니야 라고 해갖고 제가 잠깐 들어봤는데 없어요. 찢어짐은 당연히 없지만 주름도 정말 경미할 정도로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싫으시면은 방석은 떼시면 되는데 이거 그대로도 충분히 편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브랜드 아니에요. 이건 되게 고급스러운 게 좋은 것 같아.
저는 뭐 이런 브랜드는 잘 모르겠, 청바지에 달려있는 그런 브랜드인가?
네, 그 옛날 어디서 본 것 같은데. <laughs>
뭐 그것까지 잘 모르겠네요. 타보시죠. 자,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스마트키도 전차주가 이렇게 케이스에 씌워서 보관을 했어요. 시동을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시동 일발로 잘 걸리면서 현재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천구백구십사 킬로미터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부터 실내등 전차주가 엘이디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엘이디 나오는 모습도 오, 굉장히 밝게 잘 나오네요. 아래쪽에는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정상 작동하죠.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는데 전차주가 이쪽에 대시보드 커버를 놨어요. 근데 이 커버를 놓을 거면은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 보니까 요런 고정되는 스티커를 좀 붙여놨는데 요거는 뗀 다음에 스티커 자국이 나오면 스티커 제거제로 조금 지우셔도 없어질 것 같고, 아니면 그대로 이 대시보드 커버 올려놓으신 상태로 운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서 이 info 어디서 많이 봤죠? 이 info는요 여러분, 업데이트만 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가능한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오디오 잘 나오고요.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있는데 오토 버튼 딱 누르면은 자, 온도 맞춰진 온도에 맞춰서 바람세기 조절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래쪽에 보시면 일 열의 열선 시트와 같이 운전석과 조수석은 통풍 시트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 우드 있죠? 요게 원래 순정이고요. 이 순정 위에 전차주가 카본 스티커를 붙여놨다. 뭔가 지금 좀 지그재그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붙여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쪽을 딱 열었을 때는 넓은 수납 공간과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억스, 유에스비 단자, 기어봉 옆으로는 이구 컵홀더 공간, 기어봉 뒤로는 드라이브 모드, 전후방 감지기, 오토 스탑 다 제껴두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가 있다는 거예요. 럭셔리나 프레스티지에서 쳐다볼 수 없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입니다. 정말 편한 옵션이고 꼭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죠. 자, armrest 공간도 안쪽이 넓고 깊은 수납 공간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핸들은 전차주가 이렇게 핸들 커버를 씌워놨어요. 안쪽에 보시면은 약간의 사용감 정도, 그리고 위에는 우드 핸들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우드 핸들이 좋으신 분들은 커버 그대로 벗기시고 우드 핸들만 잡고 약간의 압력으로 핸들 조정해도 돌아간다. 저는 그래서 우드 핸들 되게 좋아해요. 우드 핸들 있는 차는 애초에 커버 끼지도 않습니다. 우드 핸들이 좋으시고 커버는 뭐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벗겨내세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해놓게 됐을 때 후방 카메라 감지기, 전후방 감지기까지도 다 정상 작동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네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인데 프레스티지 등급에 파는 그 차, 그리고 안쪽에 옵션까지도 좋은 차. 이거 일 열에 지금 풋등 틀어놓은 거예요. 다시 한번 꺼볼게요. 자, 풋등을 끄면 요렇게, 키면 요렇게. 확실히 밤에 봤을 때 분위기 자체가 틀리겠죠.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올뉴 쏘렌토 차량 보셨습니다. 보이시는 게 뭐 흰색 라이트밖에 없으니까 워낙 깔끔한 차량이기도 할 것 같고요. 또 흰색 라이트에 블랙포스만 나는 그런 차량의 등급도 노블레스여서 안쪽에 옵션도 좋았고, 무엇보다 좋았던 건 전동 트렁크와 전자파킹 오토 홀드가 있었다는 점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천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